안녕하세요. 새로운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텔 12세대 프로세서가 탑재된 인텔 12 Pro Kit 모델명 NUC12WSKi7에 이제 지난 시간에 윈도우를 설치를 했는데, 윈도우즈 11을 설치를 했는데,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필요한 드라이버 설치하는 것을 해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지난 시간에 이제 네트워크 연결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일단 설치만 완료를 하고 드라이버 설치를 못했는데, 이번 시간에 이제 NUC12WSKi7에 필요한 드라이버들을 설치하는 것을 할 거예요. 여기 링크로 이동을 하시면은 이 모델에 이제 사용 가능한 드라이버 목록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있는 거를 다 설치하실 필요는 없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만 설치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총 4페이지까지 있는데 여기에 지금 USB 타입 얘 설치하시고, 얘는 설치하실 필요 없어요. 썬더볼트 관련된 드라이버는 여기 1페이지에도 있고 4페이지에도 있는데, 얘는 이제 저쪽 그 윈도우즈 11에서 다 기본적으로 기능이 있기 때문에 설치하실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얘가 아마 MPSS인가? 예. 얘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우리가 이제 signage라고 하죠. 디지털 사이니지. 그냥 주위에 걷다 보면은 그 광고만 틀어주는 컴퓨터 있잖아요. 그런 용도로 쓸 때 이제 필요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거 설치 안 해주셔도 되고, 그리고 이제 이거 뭐 하드웨어 RAID 구성하는 그런 거 세팅할 때 필요한 거, 그리고 이거 serial 통신 관련된 거 이제 넣어주시면 되고, 그래서 여기 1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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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얘는 얘 다운로드 하시면 되고, 나중에 설치 방법은 거의 다 동일해요. 이제 그 안에 뭐 exe 실행 파일을 실행하거나 아니면 INF를 이제 그 마우스 우측 클릭하면은 install 뜨거든요. 그걸로 해서 설치하거나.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플로피는 설치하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우리 이미 운영체제 설치했기 때문에 여기 위에 것만 해서 설치하시면 되고, 이 RAID 설정이나 하드웨어 관련된 설정하는 거, 그리고 serial IO 얘 다운로드해서 설치해 주시면 되고, 다음으로 2페이지 한번 가볼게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이 칩셋이거든요. 얘를 솔직히 다른 드라이버 설치하기 전에 제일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얘 칩셋 설치해 주시고, 와이파이 관련된 드라이버 설치, 블루투스 관련된 드라이버, 그리고 여기 랜 드라이버, 그 다음에 최신 버전 바이오스, 그래서 칩셋 관련된 이거를 그 운영체제 설치하고 제일 먼저 설치를 해주셔야 되니까 이거를 나중에 제가 따로 구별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먼저 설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와이파이 드라이버, 블루투스 드라이버, 그 다음에 랜 드라이버, 그 다음에 최신 버전 바이오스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서는 우리가 윈도우즈 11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제 맨 위에 거 설치하시면 돼요. 3페이지. 지금 EMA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원격으로 어찌 보면 이제 회사에서 원격 노동자들 따로 관리하는 회사라면 필요할지 모르는데 일반 가정용으로 개인 쓰는 경우에는 거의 제가 봤을 때 필요 없기 때문에 얘는 설치 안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얘 지금 랜 이슈 관련해서 바이오스 업데이트 하는 건데 어차피 앞에서 최신 버전 바이오스 설치할 거기 때문에 얘 무시하셔도 되고, 얘 오디오 관련된 드라이버, 그 다음에 그래픽 드라이버, 그 다음에 management engine consumer driver라고 되어 있는데 얘도 설치해 주는 게 좋아요. 다시 보여드리면은 여기 오디오, 그 다음에 그래픽, 그 다음에 그 management engine 관련된 건데 얘가 이제 어떤 것들이냐면은 좀 쉽게 설명드리면은 우리가 사용하는 CPU 말고 별도의 또 MCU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보조적인 역할 같은 거 하는 거 있거든요. 뭐 라이선스 관리한다거나 도난 방지한다거나, 그래서 그런 거 업데이트 해주는 거 설치해 주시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얘 마찬가지로 얘 설치하실 필요 없어요. GNA scoring, 이거는 어찌 보면은 이제 머신러닝 관련해 가지고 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그 GPU 쪽에서 어떤 그 수학적인 연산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거 관련된 그 드라이버 세팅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건 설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어차피 나중에 제가 또 그 윈도우즈 11 환경 안에서도 지금 머신러닝 같은 것도 테스트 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설치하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 여기다 다 옮겨놨고, 지금 이 중에서 제가 퍼스트라고 해가지고 칩셋 먼저 설치할 거 여기다 놨거든요. 그래서 압축 이거 먼저 설치하고 다시 시작할게요. 지금 칩셋 관련된 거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일단은 이제 보이는 거 하나씩 설치를 할게요. 지금 들어가면은 어떤 게 지금 INF 파일인지 모르죠. 이 상태에서 제가 일부러 옵션 보기 그래서 알려진 파일 형식의 파일 확장명 숨기기 확인해서 확장자 뜨게 하고, 여기 INF 파일 보이시죠? 얘를 우측 클릭하셔서 설치 누르시면 돼요. 이제 예.
얘 설치 완료했고, 그 다음에 이걸 설치해 볼게요. 지금 마찬가지로 INF 있죠? 얘를 설치, 예, 설치 완료했고요. 다음으로 그래픽 드라이버, 그래픽 관련된 거는 지금 여기 installer 있어서 클릭해 주시면은 예, 설치 시작. 예, 맨 밑에까지 내리면 뜨고 동의 시작. 지금 설치 다 됐고 재부팅 할게요. 다음으로 이거 설치할게요. 여기에 setup M이 있어가지고 예, 클릭해 주시면 예, 다음, 동의, 다음, 다음, 7 됐고, 다음으로 오디오 드라이버 설치할게요. 오디오 드라이버 밑에 setup 있거든요. 얘를 실행하시면 예, 다음 설치 다 했고 재시작할게요. 다음에 바이오스, 최신 바이오스 설치할게요. 실행, 재시작하고요. 바이오스 업데이트 이렇게 뜨고요. 플래시 쪽 업데이트 하는 거 이런 식으로 뜨고요. 메인 펌웨어 20 펌웨어 업데이트 뜨고요. 다음에 미 펌웨어 업데이트 완료돼서 재시작하고요. 다음으로 랜 드라이버 설치할게요. 여기서 INF 파일 설치, 다음으로 블루투스 드라이버, 여기 wireless setup 있어서 얘 실행해서 예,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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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으로 설치할게요. 설치, 마침. 다음 와이파이 드라이버 설치할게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실행 파일 실행해주고 다음 설치, 예, 마침. 지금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클릭하면 이제 주위 와이파이 검색되고 여기서 선택해서 이제 접속할 수 있어요. 다음으로 serial IO도 실행해 주시고 동의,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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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침. 마지막으로 이거 설치할게요. RST RAID 관련된 거 설정할 수 있게 해주는 거. 일단은 이거 원래 지원되는 모델이라고 되어 있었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얘는 일단은 무시하고 넘어갈게요. 이번 시간 NUC12WSKi7의 윈도우즈 11 관련된 이제 필요한 드라이버 설치하는 것을 해봤어요. 그럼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